혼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TV의 저는 혼공쌤이고요. 자, 오늘 특급 게스트를 또 모셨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사실 이게 지금 영어 채널이 지금 본진이잖아요. 그럼에도 수학 과목을 굉장히 애정하시고 좋아하시는데 오늘 이제 수학 쪽에서 인플루언서시고 또 굉장히 유명한 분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엄마표 수학을 가이드하고 있는 문제집 큐레이터 오안쌤이라고 합니다. 혼공TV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먼 길 오셨잖아요, 사실은.
네, 먼 길입니다. 네.
어디서 오셨죠?
저 포항에서 왔어요.
<gasps> 대박이다. 아, 포항이면 진짜 많이 걸렸겠네요, 운전해가지고. 그죠?
아, 4시간 반? 네.
아, 4시간 반이면 비행기 타면 이제 우리 괌까지 갈 수 있는 <laughs> 시간이기 때문에 <laughs> 먼 길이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사실은 이제 그 오안 이제 우리 쌤 이렇게 인터뷰 간다고 하니까 저희 와이프도 이제 알고 있더라고요.
아, 정말요?
유명한 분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유명한 걸 본인만 모르고 있는 약간 이런 느낌인데 수학에서는 또 굉장히 또 유명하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따르고 있어가지고 오늘 최대한 한번 질문에 대한 좋은 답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일단 사실은 이제 취학 전에 아이들이 이제 수학을 이제 어떻게 교육을 부모님들이 가이드를 해 가야 될까 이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인터뷰를 할 건데 사실은 이제 최근에 또 이게 책을 또 내셨잖아요, 그죠?
네. 아, 네, 부끄럽습니다.
예.
네.
엄마표 수학 이제 큐레이션이라고 책도 나와 있으니까 아주 탄탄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더보기란에 정보를 넣어놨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 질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애들이 이제 태어나서 이렇게 뭐 취학 전에 조금씩 수학적 활동을 그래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부모님들이 고민을 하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초등 입학 전에 이 수학 교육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을 몇 살 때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제가 이 질문을 사실 진짜 엄청 많이 받는데, 네, 이 질문이 36개월 딱 넘어가면 굉장히 이게 엄마가 간질간질한가 봐요.
아, 네.
이제 공부를 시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되게 고민하는 시기.
네.
그래서 질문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 저는 이렇게 막 어떤 기준을 정해서 나이를 정해서 시작하기보다는 항상 지금이다라고 얘기를 드려요. 이게 왜 그러냐면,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 쌤 애기 있으시잖아요.
아, 지금이라고요? 네. 2명 있습니다.
네, 아이 낳아서 우리 키울 때 우리 수학이 놓여져 있거든요.
네. 네.
혹시 기억하세요? 아이 낳고 나서 제일 먼저 뭐 하는지?
네. 애 태어나서요?
네.
애 태어나면 뭐 몸무게 알려주죠.
네, 맞아요. 몸무게 재고 키 재잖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그거 그래프로 그려요.
오.
산모수첩에. 네, 기억하시죠?
예, 그쵸, 그쵸, 그쵸.
그게 다 그래프죠.
어우.
네.
네.
그리고 아이 분유 먹잖아요. 혹시 모유 수유하면 또 모르겠지만 분유 먹는 친구들은 우리 분유 양 재면서 아이한테 계속 우리가 얘기를 해요.
그쵸. 오, 그쵸.
네. 오늘은 240밖에 안 먹었어. 오늘은 진짜 많이 먹었네. 360ml나 먹었어. 이러면서 이런 얘기 하죠.
아, 갑자기 그때 기억이 납니다.
그죠?
네.
그 모든 것들이 사실 수학적 활동이거든요.
오.
그리고 또 아이 키우다 보면 우리가 동요도 진짜 많이 불러줘요.
진짜 제가 지금 단내날 때까지 불러줬죠.
네, 그쵸. 이게 약간 목이 터져라 우리가 부르고 또 남이 있을 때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부르잖아요.
<laughs>
아이 키울 때는.
그렇죠. 네네네.
근데 그 동요 안에도 이 수세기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요? 있나?
근데 대표적으로 저는 곰 세 마리를 항상 뽑는데 곰 세 마리 여러분 불러보시면 어때요?
<laughs> 곰 세 마리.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네.
엄마 곰, 아빠 곰, 애기 곰. 그러니까 세 마리란 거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세 마리니까 숫자 3까지 배우는 거 쉽게 배우죠.
3?
그 다음에 아이들이 거기서 비교하기를 또 배워요.
네. 비교?
뚱뚱해, 날씬해.
아!
네.
<laughs> 비교하기.
네, 그러니까 이 모든 동요 안에는 수학과 관련된 동요가 사실 엄청 많아요.
대박이다.
우리가 모르지만.
네네.
우리 아이들은 사실 수학적 활동 안에 다 놓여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음.
그냥 문제집을 딱 각 잡고 풀어야 아, 이건 수학이다.
음. 음.
이렇게 해야지만 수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저는 우리가 조금 다르게 생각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취학 전에도 이미 이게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수학이 시작될 수 있다.
그쵸. 이미 우리는 수학을 하고 있고 엄마도 모르겠지만 아이랑 수학적 세상 속에 놓여 있으니까 뭔가 때를 딱 정하지 말고 그냥 지금 이 순간 아이랑 같이 수학적 활동을 통해서 수세기도 우리가 하고 싶은 또 여러 가지 수학 놀이들도 배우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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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 이제 시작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것 같고, 다음 질문으로 조금 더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은 저도 입시를 되게 오랫동안 이제 해왔던 사람으로서 수학이 아까 뭐 촬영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수학이 영어보다 어떻게 보면 더 저는 날카롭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수학에도 참 이렇게 교육적 노력을 엄청 많이 투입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씩 저는 목격이 돼요. 4살부터 뭐 학습지 하는 애들도 있고, 그다음에 학원도 요즘은 많이 오픈이 돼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걸 또 선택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학습지를 하느냐, 아니면 엄마표를 이제 어떻게 이제 집에서 하느냐, 학원을 이제 보내야 되느냐, 사실은 취학전에 부모님들이 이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쵸, 그쵸.
그거에 대한 팁을 좀 주십시오.
저는 항상 얘기를 드리는데 우리가 수학 공부를 할 때 엄마가 기준을 좀 잡아야 돼요. 엄마가 자신이 꾸준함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엄마가 일을 한다거나 하면 꾸준할 수 없잖아요. 너무 바쁘고.
어렵죠.
그런 경우에는 솔직히 사교육의 도움을 받는 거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엄마가 꾸준하고 또 엄마 스스로 아이를 잘 가르칠 수 있고 그런 경우는 엄마표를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을 딱 하나만 정해놓고 이거 아니면 안 돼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다양한 수학 공부법이 있으니까 이 중에서 나랑 잘 맞는 걸 꺼내서 공부하면 사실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엄마표라는 게 사실 엄청 외로워요.
엄마표 영어도 사실은 이 외로운 분들이 혼공TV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이렇게.
네. 네. 네, 왜냐면 이게 혼자 막 아이를 데리고 막 하다 보니까 너무 외롭거든요.
네.
이게 또 잘 맞는지도 모르겠고, 네, 내가 지금 잘 가는지도 모르겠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눈물 나네. 네.
그래서 이 외로운 시간 안에서 이제 어떻게든 혼자 잘 할 수 있다. 이 외로움을 잘 견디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어머님들은 보통 잘 맞아요. 잘 맞는데 이제 그게 아니다.
나는 외로운 것도 싫고 아, 나는 혼자서는 정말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저는 너무 걱정하지 말고 4살이든 5살이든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사교육 하셔도 된다고 봅니다.
아, 그 여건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
그럼요. 네.
네. 그러면 엄마표도 있고 지금 학원 이야기도 하셨잖아요.
네.
학습지는 어떤 상황에서 그러면 애들이 할 수 있나요?
학습지는 이제 엄마가 집 밖을 나가기 싫어하는 경우? 네. 사교육은 시키고 싶지만 집 밖을 나가긴 조금 어렵고, 그다음에 집에서 꾸준히 뭔가를 장기적으로 하고 싶을 땐 이제 사교육 그 학습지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학습지 같은 거.
네.
사실 그렇게 따지니까 저희 집도 학습지를 굉장히 오랫동안 지금 해왔던 것 같긴 해요.
네. 네, 그렇죠. 꾸준함에 있어서 학습지는 약간 적은 비용이잖아요. 비용이 비싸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젖어드는 거죠. 젖어들면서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지 않을까 싶어요.
하긴 지금도 저희 집 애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6시 반 이렇게 일어나거든요.
일찍 일어나네요. 네.
저희 집에 어르신들이라서 <laughs> 일어나면 애들이 아침 일어나자마자 띠리링 소리 나면서 이렇게 패드에다가 같이 이렇게 연계해서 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죠, 그죠.
그거를 이제 몇 년째 하는데, 아, 그게 이제 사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학원을 어떻게 보면 대체해서 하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런 식으로 볼 수 있겠네요.
아, 그럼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학원 이야기를 했어요. 아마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혼공 채널에 나와서 학원 금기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뭐 학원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사실은 문제고 잖아요.
음. 아, 그런가요? 네. 네.
그래서 학원 이야기 조금 해볼 텐데요.
네.
학원도 보면 이제 뭐 사고력 수학이란 것도 있고, 뭐 교구 수학이란 것도 있고, 연산 이런 것들도 있고, 종류가 진짜 많잖아요. 이게 각기 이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혹은 이제 어떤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요.
네네. 맞아요. 이런 질문 진짜 많이 해주시는데 사실 이름이 너무 어렵죠.
네.
사고력 수학, 교구 수학 막 이름을 다 나눠 놔버렸으니까.
들으면 뭔가 이미 뭐 대학교 뭐 학문을 배우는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사실은 미취학 때는 다 같은 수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고력 수학학원은 사고력을 좀 더 강하게.
음,
그다음에 연산 학원이라는 건 연산을 조금 더 많이.
음, 음,
그다음에 우리 이제 그 다음으로 교구 수학이면 그냥 교구를 좀 주력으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교구 학원이어도 교구만 가지고 수업할 수는 없어요.
음.
그러면 결국엔 거기도 워크지를 쓸 거고, 네, 또 다시 연산을 해야지 또 교구를 하는 거니까.
그쵸. 음.
그리고 연산 학원이라고 해도 연산만 할 수 없는 게 연산을 하다가 아이들이 막히면 교구를 또 꺼내와요.
아, 원리를 또 배워야 되니까.
네, 그쵸. 그다음에 사고력 학원도 사고력만 할 수 없는 게 사고력 학원을 딱 다니다 보면 연산을 해야 또 사고력을 할 거 아닙니까?
음, 음,
그죠? 그러니까 연산도 하고 교구도 꺼내오게 되죠.
음,
그러니까 서로가 이름만 다를 뿐 비슷비슷해요. 대동소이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어떤 학원을 갈 것이냐 이거는 사실은 엄마표를 좀 해보면 답이 나와요.
음, 네네. 아, 그러면 가기 전에 이미 집에서 조금 시뮬레이션 해봐야 되는 거네요?
네, 그쵸. 이제 네, 집에서 엄마가 해보고 아, 나는 교구는 진짜 못 만지겠어 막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경우는 교구 학원을 보내는 거죠.
아, 그러니까 교구가 좋은 거 같고 애들도 좋아하는데 내가 좀 다루기 힘들다.
네. 그쵸, 그쵸.
그런 상황에서.
네. 그리고 만약에 사고력 학원, 내가 사고력 문제를 도대체 어떻게 설명해 줄지 모르겠어.
필요한데 내가 도저히 안 되겠다.
네. 그런 경우는 사고력 학원을 보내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
하지만 요즘은 진짜 가이드가 정말 잘 나와 있어요. 어떤 경우도. 그래서 엄마표로 하고자 들면 할 수 있지만 그 책임을 엄마가 다 끌어안으면 사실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저는 엄마가 너무 힘들 때는 사교육의 도움을 받으시라고. 물론 엄마가 할 수 있지만 그래도 힘들 땐 도움을 받아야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하긴 뭐 이게 상황이 다 집마다 너무나 예.
네. 그쵸. 그래서 꼭 엄마표를 해야 옳고 뭐 학원을 다니는 게 그르다라고 말하고 싶진 않고 그냥 이건 다른 문제니까 그냥 다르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아, 좋습니다. 이게 약간 좀 기준이 그래도 명확하셔가지고 아, 좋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요 질문입니다. 이제 엄마표 혹은 이제 아빠표 수학을 이제 하시는 부모님들이 있어요. 영어도 이제 엄마표가 있듯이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운 지점도 좀 있을 거잖아요. 이제 사실은 육아랑 뭔가 이 또 교육이라는 거 같이 병행한다는 게 사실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요.
아, 그쵸.
이게 이제 유아 수학이 이제 어려운 내용은 아니지만 또 아이들한테 수 개념이라는 걸 또 이렇게 이해시키는 것이 사실은 쉽지 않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는데, 그럼 가정에서 매일 이제 조금씩 부담 없이 아이들하고 할 수 있는 어떤 수학 공부 방법, 미취학에 있어서 그런 것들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저는 이상하게 느끼시겠지만 문제집을 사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처음에.
그럼 뭐부터 출발을 해야 될까요?
저는 달력.
자, 달력으로 뭘 <laughs> 자꾸 지금 너무 궁금해요.
네. 달력이면 저는 진짜 수 배우는 거 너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달력에는 숫자가 다 적혀 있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칸이 되게 잘 나눠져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수 100판은 100까지 써 있는 숫자의 100판이라고 하면 달력은 그냥 31까지 써 있는 숫자 판이랑 다름이 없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네, 대신 이제 7까지로 나눠져 있으니까 좀 엄마들이 이거 생각하기 부담스럽지 않을까 할 수 있는데 저는 구구단 중에 가장 어려운 게 또 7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렇다면 이 모든 게 연결되면 달력만큼 좋은 교구가 없는 거죠.
아, 비싼 돈을 들여서 그 교를 살 필요가 없는 거네요.
네, 그쵸. 우선 처음 시작할 때는 아이랑 운필력, 이제 글씨를 쓰는 연습도 해야 되고 숫자를 쓸 줄 알아야 뭐도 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럼 숫자 쓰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걸 막연히 스케치북에 하는 것보다는 달력이라는 좀 틀 안에서 하면 그 안에서 조금 더 힘을 기를 수 있기 때문에 달력에 숫자 쓰는 연습도 하고 더하는 연습도 하고 또 달력 이용해서 홀수 짝수 배우는 연습도 하고 네, 그런 것들을 하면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오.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사실은 많이 있네요.
네, 생각보다 많습니다. 네.
보면서 옆에 따라도 쓰고.
네.
달력 말고는 또 다른 또 방법은 또 없을까요?
아, 그쵸. 이제 아이랑 마트.
마트!
네.
마트도 좀 약간 궁금한데요.
네, 마트 나가면 마트만큼 좋은 곳이 없어요. 또 수학을 배우기에. 마트 나가면 아이랑 같이 쇼핑하세요?
아, 그쵸. 하죠, 하죠, 하죠.
네, 쇼핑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미션을 주는 거죠, 아이들한테.
예를 들어서.
이제 아직 어리잖아요. 이제 어린 경우는 물건을 찾아오게 한다던가, 그럼 이제 좀 찾는 능력이 발달할 수도 있고, 또 비교하는 거예요.
네.
이 오이보다 더 큰 오이를 찾아와. 네.
아, 그러면 측정 뭐 이런 거.
이 네, 그런 측정도 되고 비교하기도 되고 또 아이랑 같이 가서 들이 같은 것도 배울 수도 있죠.
드리는 어떤 게 드리?
우유 생각해 보시면 가장 맞을 거예요. 우유 보시면 200ml, 500ml, 1000ml가 있는데 비교하기에 너무 좋은 아이템이죠.
그쵸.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뭐 얘가 완벽하게 이해할 거라고 생각하고 시작하시면 서로가 너무 피곤하고 그냥 이걸 보면서 '아, 이런 것도 있어.'
대박이다.
하는 경험으로 받아주시면 나중에 수학을 진짜 제대로 우리가 이제 각 잡고 공부해야 될 때 그때 이해가 훨씬 빨라져요.
그렇구나.
네.
네, 저는 이제 생각했던 것이 10,000원이 있으니까 너가 <laughs> 이걸 몇 개 살 수 있어?
네. 음. 음.
약간 이런 느낌으로도 했었는데 어렵죠, 그죠?
그러면 좀 조금 너무 어렵죠. 네네.
애가 이제 포기하고 그냥 카드로 결제하라고 저한테.
음. 아, 네. 그럼 돈을 이용해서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laughs> 어떤 거요?
5,000 원을 딱 주고 5,000 원보다 작은 거 중에 네가 사고 싶은 걸 가져와 라던가 아니면 5,000 원에 가장 가까운 거 찾아봐 라던가.
네.
네.
아, 하긴 맞다. 제가 갑자기 기억이 난 게 제가 이제 영어 숙제 같은 거 잘 하게 되면 저희 집 애들 데리고 이제 다이소에 보내서 예를 들어서 3,000원치까지 살 수 있다라고 하니까 애들이 기를 쓰고 잔돈이 최대한 안 남게 하려고 그게 딱 떠오르네요.
네. 아, 그죠, 그죠. 음. 아, 그럼요, 그럼요. 어. 네. 진짜 그게 수학인 거예요. 일상 속에서 배운 수학이지만 정말 요긴하게 쓰여요. 진짜로 수학 공부를 할 때.
아,
네.
<laughs> 의도하지 않았는데 약간 수학을 해버렸네요.
아, 그럼요. 네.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오늘 일단 1편에서는 수학, 취학 전에 수학할 수 있는 가장 적기는 now!
네. 네.
지금이다.
지금이죠. 네.
예, 지금이고 생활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도 많고 그다음에 부모님들의 여건에 따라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고 뭐 학원이란 것들도 이제 알고 활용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네. 그럼요.
네, 그렇게 정리가 될 것 같고요. 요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또 우리 오안쌤이 이렇게 엄마표 수학 큐레이션 요 책에 잘 나와 있으니까 요거 설명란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우리 2편에서는 조금 더 이제 약간 심화된 내용에 있어서 한번 인터뷰를 또 해볼 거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오안쌤한테 좀 궁금한 것들은 댓글에 남겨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2편 인터뷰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